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번 읽고 어, 말씀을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성탄절입니다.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에게 성탄의 은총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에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탄생하신 성탄은 어떤 날일까? 성탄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는지를 우리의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주신 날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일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전 어둠 속에 있던 인류에게 한 줄기 빛처럼 성탄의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그 소식은 모든 인류가 기뻐할 소식이었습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그 성탄의 기쁜 소식이 우리의 영혼에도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식은 오늘 본문 팔 절을 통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성탄의 소식이 전해진 때는 한밤중이었습니다. 목자들이 양을 치던 밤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어둡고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성탄의 소식은 인류에게 희망이 없는 밤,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그 한밤중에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밤의 목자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양을 치면서 자기 일에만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목자들에게는 성탄을 기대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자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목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유목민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반적인 직업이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리고 본문 속의 목자는 오늘날 모든 인류를 의미합니다.
목자들이 성탄을 기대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처럼 이 세상의 인류는 어둠 속에 살고 있었지만 성탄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캄캄한 한밤중에 살면서도 빛나는 성탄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목자가 양을 치듯 그냥 그 밤에 자기 일에 매달려 무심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캄캄하고 무심한 밤에 커다란 빛이 세상을 비추었습니다. 본문 구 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하나님이 어둠 속에 있던 목자들을 향해 빛을 비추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었습니다. 두루 비추인 것은 빛에 완전히 쌓인 상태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빛의 모습으로 그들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입니다. 주의 영광이 충만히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러자 어둠 속에 있던 목자들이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자기들에게 비추자 그들은 크게 무서워했습니다. 어둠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빛이 비추면 무섭습니다. 캄캄한 영혼일 때는 주의 영광이 비추면 크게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너무나도 거룩하고 영광스럽기 때문에 그 빛이 비추게 되면 두려워 떠는 것이 정상입니다. 요즘에도 하나님을 생각하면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올리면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험한 인생을, 험한 인상을 도깨비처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어둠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둠은 빛에 거하기를 싫어합니다. 어둠은 빛이 비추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그 빛은 죽음을 몰아내는 생명의 빛입니다. 캄캄한 인생을 비추는 진리의 빛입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소망의 빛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빛이 비추어야 합니다. 두렵고 무섭더라도 그 빛이 상처받고 메마르고 죄 많은 우리의 인생을 환히 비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 성탄의 빛이 하늘로부터 비추고 있습니다. 그 빛이 우리의 모든 어두움들을 몰아낼 것입니다. 그 빛이 우리를 새롭게 할 것입니다. 그 빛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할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그 빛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둠 속에 있던 목자들이 하늘에서 주의 영광이 두루 비추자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그러자 천사들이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십 절에 말씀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천사들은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성탄의 소식은 무서운 뉴스가 아닙니다. 두려운 소식이 아닙니다. 성탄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성탄은 정말 기쁘고 좋은 소식입니다. 그것도 온 백성에게 미치는, 온 인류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종된 자나 자유한 자나 여러분이나 저에게나 모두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것이 성탄입니다. 성탄은 듣는 모든 사람에게 기쁘고 복된 소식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 전하기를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누가 들어도 기분 좋은 소식이고 복된 소식입니다.
죄 많은 인생이든 병든 인생이든 소외된 인생이든 버림받은 인생이든 누가 되었든 듣게 되면 큰 기쁨이 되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된 소식을 누구에게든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성탄이 온 인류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우리는 매년마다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성탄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대로 인식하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 성탄의 메시지는 무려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전해진 소식이었습니다. 구약의 말라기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런 계시도 말씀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애타게 하나님을 불러도 대답이 없으셨고 아무리 눈물을 흘리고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애굽과 바벨론 그리고 로마에게 차례대로 핍박을 당하며 살아갔습니다. 자유를 박탈당하고 포로된 자가 되었습니다. 식민지로 노예와 종생활을 했습니다. 영적으로도 우방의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면서 급속히 타락해 갔습니다. 모든 것이 캄캄하고 어두운 때가 그 사백 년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백 년을 암흑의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주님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말씀도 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아무런 요구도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살면 편할까요? 교회 안 다니면 마음이 편할까요? 자유로울까요? 신앙생활 안 하면 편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어둠입니다. 갈수록 더 어두워질 뿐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을 그렇게 어둠 속에서, 캄캄한 어둠 속에서 아무런 희망이 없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런데 드디어 하나님이 긴 침묵의 시간을 깨뜨리고 천사를 통해 포고령을 내리셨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성탄은 구원의 주 구주가 탄생하신 것입니다. 구주가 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주가 나신 특별한 목적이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바로 여러분을 위하여 구주가 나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이천 년 전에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습니다. 성탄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나를 위해 구주를 보내신 것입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것이 성탄입니다. 성탄은 그냥 연말 분위기를 즐기는 날이 아닙니다. 성탄은 쇼핑하고 술 마시고 흥청망청하는 그런 계절이 아닙니다. 성탄은 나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신 날입니다. 구주라는 말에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 해방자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모든 속박과 억압을 제거하는 해방자가 구주입니다. 그동안 인류는 죄의 속박과 억압 속에서 살았습니다. 마귀의 노예로, 귀신의 종으로 억압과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이 죄의 사슬은 더욱더 인류를 옥죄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인간은 죄의 종으로 마귀의 노예로 억압받고 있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그 억압과 속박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해방자가 나셨습니다. 구주가 나셨습니다. 우리를 모든 굴레와 억압으로부터 해방하실 구주가 나신 것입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실 구주가 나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입니다. 두 번째로 구주라는 말은 치유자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모든 상처와 절망을 회복하는 치유자가 구주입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마음의 상처들, 육신의 질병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상처들도 있습니다. 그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시는 구주가 나신 것이 성탄입니다. 세 번째로 구주는 생명의 수여자라는 뜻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 아니 죽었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부여하는 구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때가 되면 죽게 됩니다. 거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특히 죄를 지은 인간의 종말은 영원한 죽음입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 영생을 부여하고 공급해 주시는 구주가 나셨습니다. 이것이 성탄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자유와 치유와 생명의 구주가 나신 사건입니다. 성탄은 죄인들을 자유케 하시고 죄인들을 치유하시고 죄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구주가 나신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런 위대한 구주, 이런 해방자, 이런 치유자, 이런 생명의 수여자 구세주 예수님이 어디에서 나셨습니까? 어이없게도 냄새나고 허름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금 아기 예수는 강보에 쌓인 채로 구유에 누여 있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실 구주라면 가장 높고 가장 크고 가장 웅대한 궁궐에서 태어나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동방 박사들도 처음에는 분봉 왕이었던 헤롯 왕이 있는 궁궐로 찾아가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구주가 태어난 곳은 화려한 궁궐이 아니었습니다. 부잣집도 아니었습니다. 아니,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었습니다. 마구간이었습니다. 구주가 태어나 누우신 곳은 말구유였습니다. 구유는 짐승의 여물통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온 인류를 구원하실 구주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예루살렘 궁궐이 아니라 유대 땅에서 가장 작은 고을인 베들레헴으로 오셨습니다. 그곳에서도 허름한 마구간으로 오셨고 냄새나는 짐승의 여물통에 누우셨습니다. 이 같은 모습은 수백 년 동안 기다려온 구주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인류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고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구주의 모습은 그렇게 초라하고 가난하게 오시면 안 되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겸손하게 오셨다고 하지만 이것은 정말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정녕 그렇게 오셨습니다. 말구유에 누우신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겸손하게 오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수님은 낮은 곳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겸손한 자리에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선은, 인간의 시선은 언제나 화려하고 높은 곳에만 고정되어 있습니다. 화려하고 높은 대궐 같은 집을 좋아합니다. 웅장하고 높은 궁궐 같은 교회를 선호합니다. 낮고 냄새나는 곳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크고 높고 화려한 곳에 몽땅 빼앗겨 버렸습니다. 작은 것을 무시해버립니다. 작은 사람, 작은 회사, 작은 교회, 작은 나라는 무시해버립니다. 겸손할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아기 예수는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그 예수를 만나려면 우리도 낮아져야 합니다. 그 예수를 만나려면 우리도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겸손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 겸손하라는 절기입니다. 라틴어에서는 겸손이 땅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땅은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가장 낮은 곳입니다. 땅이 가장 낮습니다. 땅은 산보다도 낮고 건물보다도 낮고 사람보다도 낮습니다. 겸손이 땅처럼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낮은 땅이 모든 것을 품습니다. 이 낮은 땅이 모든 것을 세웁니다. 건물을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산을 세웁니다. 겸손한 땅은 모든 것을 세우고 품을 수 있습니다. 가정 안에, 교회 안에, 나라 안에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는 것도 겸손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땅이 되지 못하고 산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분열과 다툼이 있다면 그곳에는 반드시 교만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도 교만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낮아지면 모두를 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겸손하면 모두를 세울 수 있습니다. 성탄은 모든 인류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이 성탄의 소식이 모든 인류에게 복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의 왕으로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두를 품을 수 있었고 모든 사람에게 구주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들에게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십삼 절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어둠 속에 살고 있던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구주가 나신 날입니다. 그분 때문에 어둠 속에서 방황하던 우리가 광명을 얻었습니다. 그분 때문에 죄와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분 때문에 죄의 포로였던 우리가, 마귀의 포로였던 우리가, 세상 쾌락의 포로였던 우리가 해방을 얻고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가 진정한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 우리 구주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 성탄절에 성탄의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 속에 살고 있던 우리에게 우리 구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어둠 속에서 방황하던 우리가 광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죄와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죄의 포로였던 우리가, 마귀의 포로였던 우리가, 세상 쾌락의 포로였던 우리가 해방을 얻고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진정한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구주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 성탄절에 우리 모두가 이 성탄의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게 하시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천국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은혜가 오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그 예수님을 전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